오십오. 세상의 빛. 요한복음 구 장 사 절에서 십이 절. 때가 아직 낮이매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이웃 사람들과 전에 그가 걸인인 것을 보았던 사람들이 이르되 이는 앉아서 구걸하던 자가 아니냐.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이라 하며 어떤 사람은 아니라 그와 비슷하다 하거늘 자기 말은 내가 그라 하니 그들이 묻되 그러면 네 눈이 어떻게 떠졌느냐. 대답하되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노라. 그들이 이르되 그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알지 못하노라 하니라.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에 예수님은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고 하셨는데 본문은 그 말씀의 실천적인 예입니다. 우리의 눈이 보이는 것은 빛을 통해서 보는 것입니다. 빛이 없는 깜깜한 밤에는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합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빛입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세상을 볼 때 바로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날 때부터 맹인이었던 사람을 보게 해 주십니다. 이것은 육신적인 치유를 통하여 영적인 진리를 깨우쳐 주시려는 의도가 담긴 이적 비유입니다. 맹인 치유를 통하여 하나님이 하시는 사역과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보여주십니다. 맹인에게는 육체적 치유와 영적인 치유가 병행됩니다. 육적인 눈은 즉각적으로 열리지만 영적인 눈은 점진적으로 열리는 과정이 나옵니다. 이 일을 통하여 예수님은 누구신가에 대한 탐구가 진행됩니다. 예수님은 빛이시며 우리의 영안을 열어주시는 분입니다. 맹인 치유 사건만큼 예수님의 사역을 총체적으로 보여주는 것은 없습니다. 우리에게 새로운 세상을 열어줍니다.
단기 선교 프로그램 가운데 개안수술 의료 선교는 아주 효과적입니다. 저희 교회는 이천칠 년 두 번째 맞이하는 희년인 교회 창립 백 주년 기념사업의 일환으로 국내의 백 명, 해외의 백 명에게 개안 수술 비용을 마련해 주었습니다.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하는 희년의 의미를 살린 것입니다. 특별히 비전 케어 서비스와 우리 교회가 팀이 되어 몽골에서 백 명 이상의 사람들에게 개안 수술을 해주었습니다. 비전 케어의 목적은 육체의 눈을 띄워주는 것을 통하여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 영적인 눈도 밝아지기를 소망하는 것입니다. 저는 그들이 육신의 눈이 열리면서 영적인 눈이 열리는 극적인 체험을 하는 현장에 있었는데 아주 감동적이었습니다. 다른 의료시술과 달리 안과는 단기간에 결과를 볼 수 있어서 더욱 변화가 극적이었습니다. 이번 치유 사건에 있어서는 맹인에게 믿음을 주시기 위함인지 다른 때와는 달리 물질적인 수단이 동원됩니다. 예수님의 침과 진흙, 그리고 실로암 못의 물이 사용됩니다. 이는 창세기의 역사를 상기시키는데 생명을 주시는 빛과 물과 흙이 결합되어 나타나는 방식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만으로도 얼마든지 치유하실 수 있지만 이번에는 손수 진흙을 그의 눈에 바르시면서 가서 씻으라고 하십니다. 이 말씀의 맹인은 보냄을 받은 실로암에 가서 씻고 보게 됩니다. 예수님의 치료 행동과 맹인의 순종 행위가 협동하여 이적을 만들어냅니다. 거기에 자연이 동원됩니다. 하늘과 땅과 인간이 함께 만드는 기적입니다. 맹인이 처음에는 알지 못했지만 말씀에 순종하고 행동함으로 치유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을 통하여 믿음이 생성되었고 나아가 그 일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이로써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이 맹인을 통하여 드러나게 됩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빛이십니다. 그 앞에 나올 때 우리 육신이 빛을 얻으며 생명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순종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세상의 빛이신 주님, 저의 영안을 밝혀주셔서 세상을 주님의 눈으로 볼 수 있게 하시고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